전라도 깡패. <coughs> 그리고 이 새끼네 형, 인천지방검찰청에 있는 이 새끼 형, 그 새끼도 전라도. 그리고 국회의원 친일파 중에 이 땡 용이 후손, 저기 전라도 이 낙지 새끼라고 있죠. 이 낙지 새끼. 그리고 그 밑에 따까리 임 낙지란 새끼가 있죠. 이 새끼네들 다 전라도 새끼들이 연관이 돼 있는 거예요. 왜? 선거에 가까이 다다르면 이제는 전라도 프레임을 씌워서, 야, 전라도 니네 민주당의 텃밭 아니냐, 니네 민주당에서 마약을 들여온 거 아니냐, 이렇게 선동몰이를 하려고 전라도 프레임을 씌워서 정권을 재창출하려고 작업을 한 겁니다. 이 전라도 이 새끼네들, 이 시골 새끼들은 이 대가리들이 없으니까 그냥 자라면서 지나다니면서 주워 먹으면서 자란 새끼들이니까 이 새끼네들 똥인지 된장인지도 모르고 그냥 이 돌대가리 새끼들이 다 코가 엮인 거예요. 코가. 코가 꿰인 거예요. 어떻게 됩니까? 이제 전라도 프레임을 씌워서 분명 민주당에서 마약 들여온 거다, 이렇게 우길 새끼들입니다. 국, 땡땡, 짐, 친일파, 매국노, 셉셉이, 내란 잡범 새끼들은 그러고도 남을 새끼들이란 말이에요. 저는 조만간 전라도 프레임을 씌워서 다시 정권을 재창출하려고 우리 개 돼지들을 선동을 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제 말이 틀린가 맞나 지켜보시면 알 거예요. 두고 보시면. 그리고 우리 대통령님은 항상 먹는 거 조심하셔야 돼요. 저 악의 무리들이 우리 대통령님한테 위해를 가할 수 있는 건 음식에다 뭘 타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먹는 걸 조심하셔야 돼요. 방심하지 마시고 항상 먹는 거를 항상 조심하셔야 됩니다.